안녕하세요, 박형수TV입니다. 예, 오늘은 본인이 어떤 상황이든지 간에 이 상황이 제일 좋아 이렇게 생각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지금 이 상황이 되게 마음에 들어요. 저의 얘기를 또 하게 되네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여러분 현재 상황에 있어서 어떠한 불만이 있으신가요? 저는 이제 없어요. 왜 없냐? 생각을 바꿨거든요. 일단 얼마 전에 한 6달 정도 제가 약간 시간 날 때마다 이 상황을 어떻게 하지라고 생각했었던 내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어떻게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이렇게 살다 보니까 이상하게 그러니까 일이 끝나고 이렇게 놀러 가고 만나고 이런 사람들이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것에 대해서 제가 좀 생각을 해봤거든요. 한마디로 길거리에 사람들을 막 술 마시고 이렇게 지금 이 시간에도 막 둘 셋 모여서 막 걸어가고 있고 이런 사람들이 제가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고민을 해봤어요. 나도 어디 좀 모임을 나가야 되나, 그리고 동창회 어떻게 내가 한번 다시 만나자고 해봐. 예전에 제가 동창회 많이 수소문 해가지고 애들 많이 모이라고 했었거든요. 20대 후반 정도에. 그리고 20대 후반 정도에 애들 그냥 가끔씩 봤던 것 같아요. 볼 수 있었던 거는 그냥 각자 애기도 없었고, 근데 이제 시간이 지나니까 잘 못 보게 되네요. 그것도 그렇고 여러 가지 상황으로 그래가지고 제가 한 6개월 정도 이렇게 고민을 해봤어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러다가 이제 고민의 제일 좀 주된 것은 저거였어요. 내가 지금 자식이 없는데 이렇게 살다가 나 나중까지 나 혼자 살 것 같은데, 나이가 더 들어서 지금은 이제 아는 형하고 같이 살지만은 그 형이 죽으면 이제 혼자 살 것 같은데, 이렇게 살다가 내 장례식장에는 누가 오지? 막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어떻게 해야 되지? 막 그러다가 지금 이제 생각을 바꾼 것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이 상황이 내가 좋은데 내가 만약 바꾸자고 쳐봐요. 진짜 뭐 바꿔. <laughs> 이렇게 보통 사람들의 그냥 죽었을 때 사람 오는 그런 인생으로 바꿔. 왜? 그 죽었을 때를 위해서, 달랑 그 3일을 위해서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상황, 일 열심히 하고 그냥 밥 먹고 유튜브 보고 막 넷플릭스 보다가 자고 다음날 또 일어나서, 그리고 저기 일하러 가면은 좋은 사람들이 참 많아요. 근데 이제 내가 시간이 없다 보니까 <laughs> 따로 뭐 이렇게 뭐 술 먹고 뭐 이런 상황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그냥 어떻게 해야 되나. 일할 때 너무나 신나고 너무나 좋고 그리고 사람들 만나도 너무나 좋은데 내가 단지 따로 약속을 잡고 이렇게 만나는 시간이 없는 이 상황 어떻게 해야 되나 이렇게 하다가 뭐였냐면은 저는 바꿀 수 없다. 난 일하는 게 너무나 좋고 그냥 이렇게 일적으로 만나는 사람들, 뭐 그 사람들하고도 잘 지내면 되는 거고, 사적으로 만나는 사람이 지금 거의 없는데 이 사람들과 더 시간을 보낸다고 해서 그게 무슨 의미가 있냐. <laughs> 왜냐면 제가 좀 일을 하는 걸 너무나 좋아해요. 이게 사주팔자에 나와 있는데 생활력이 강하대요. 그 이야기는 생활력이 강하다는 뜻이 뭐냐면, 그러니까 놀고 먹고 사람들 사적으로 이렇게 만나고 이게 우선순위가 아니라 일이 우선순위라는 거예요. 그 얘기는 내 몸 상할지라도 뭐 그런 것도 우선순위에 안 두고 그냥 일이 우선순위인 거예요. 이게 이제 생활력이 강한 사람들. 그러니까 어떤 것을 챙기느냐, 어떤 것을 더 우선순위로 두느냐, 사람들과 놀고 먹고 이게 우선순위냐, 아니면은 놀고 먹지도 않고 일만 하느냐, 이게 우선순위냐에 따라서 이제 달라져요.
근데 이제 제가 저거더라고요. 사적으로 뭐 특별히 대화하고 특별히 친하게 이렇게 지내는 사람이 없음으로써 이제 돌아오는 이득. 그냥 일적으로 만나는 사람과 조금 더 내가 집중을 하게 되고 그 사람들의 말을, 그리고 이제 집에 항상 있는 형, 그 형의 의견에 조금 더 집중을 하게 되고, 그러니까 저거 같아요. 그 뭐 한 친구 5명 있다고 쳐볼까요? 특별히 이제 애착을 갖고 있는 친구, 그 5명들한테 신경 쓰는 그런 에너지를 그냥 내가 일할 때 그리고 집에 있는 형, 이 분들한테 신경을 써줘요. 그러면 아무래도 어떻게 되게 되냐, 조금 더 잘 지낼 가능성이 더 많지 않겠습니까? 좀 그냥 이렇게 사는 게 좋아요. 그냥 뭐 특별히 뭐 나는 그게 없으니까 그 특별히 내가 사적으로 만나서 그 친구들한테 해줄 말도 없어요. 없는 이유는 그냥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그 친구가 그냥 마음에 들어요. 뭐 굳이, 그리고 내가 고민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애초에 뭐 술 마시면서 네가 잘못됐네, <laughs> 내가 고민이 있네, 이런 얘기를 안 하다 보니까 <laughs> 아예 그 뭐 같이 따로 술 마시는 사람도 별로 필요가 없어요. 근데 이제 나중에 이제 조금 있다가는 저거는 해볼 생각이에요. 제가 여전히 사람 많고 막 왁자지껄한 모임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냥 뭐 지속적으로 따로따로 보는 친구들은 없을지라도 이렇게 모임 같은 거는 내가 웬만하면은 적극적으로 좀 나가야 되겠다. 그 이상하게 나는 사람들 많은 술자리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 좋아하는 이유는 그냥 여러 사람들한테 말을 들을 수가 있잖아요. 이 친구 말 듣고 저 친구 말 듣고 난 그게 되게 재밌더라고. 그러니까 특별히 내가 고민이 없다 보니까, 그리고 다른 애 사는 인생을 내가 뭐 바꿔놓고 싶지 않으니까 그냥 사람들 많이 모여있는 그런 광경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시장, 뭐 이마트 이런 데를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현재 제가 갖고 있었던 내 인생에 대해서 내가 이렇게 친구 없이 <laughs> 계속 주구장창 일만 하는 것에 대해서 해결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갖고 있는 어떤 상황에 대한 문제가 있다고 하면 좀 생각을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나는 괜찮아. 이렇게 그냥 일만 주구장창 하다가 <laughs>
오빠 전화 드릴게요.
주구장창 하다가 그냥 일적으로라도 만나는 좋은 분들하고 조금 더 그 분들 이야기 조금 더 관심 깊게 듣고, 나 죽었을 때 사람 안 와도 괜찮아요. 근데 이 생활이 되게 좋더라고요, 나는. 그래서 여러분들 생활에 어떤 문제가 있으면 지금 본인이 만족을 하는데 괜히 뭐 다른 사람까지 대입을 해서 뭐가 문제니, 이거는 좀 지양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마지막으로 특히 제가 제일 이해가 안 되는 거, 나는 이 집이 괜찮은데 더 비싼 집에 사는 친구가 부러운 거 이해가 안 돼요. 나는 아무 관심이 없어, 그런 거는. 그냥 제 이야기였고요. 네, 감사합니다.